약혼식에 그럼 초대를 받은거야? 근데 나말안 통하잖아 나한테? 나 한대? 내 친구도 너 알아 나어디 알아? 내가 얘기해줬어 아 그래? 나 예약.. 뭐지? 약혼식에서 내 운명의 상대를 만나고 싶어 그래 이렇게해이팅 이거야? 어 야나 여기 너무 무서워 여기 너무 변두리야 여기? 어. 내 언니가 어. 언니 학교야 저쪽에 아 여기가 학교야? 어. 아 여기 학교구나 연기 학교 아 연기 학교? 배우가 되려는 거야? 어. 홍대 같은 데구나 홍대? 어야 이거 뭐야 건너 야야 여기 아 정말 아, 무서워 야너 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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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아. 어아어라어어어야어어야어어어어어어어어 <laughs> <놀람이> <laughs> <trykkie> Oi oh. oh. <laughs> 说普通话，说。哎，我要把你才是不要把你给的，因为这个嘛，嗯，你把这事不给它了。

<laughs> 아니, 아니, 주인공이 저쪽인데 우리가 집중받아도 되는 거야? 왜? <laughs> <laughs> 고런. 아, شكرا. 아, شكرا. 시 ش ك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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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기서 어. 어, 어. 어. 어, okay, 춤출래? <laughs> 같이 춤출래? 끝났어. 여기서 갑짤래? <laughs>

엄마, 좀안 돼? 나 통역 좀해 줘. 어마 마브 마브 마브로 마브로 마브로. 통역 좀해 줘. w h 아, 아 Korea, Korea. 네. 오늘 아, 결혼식 정말 잘 봤고요. My friend. My f r i e n m e d y f r e My friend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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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applause> والله ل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원래 러시아다 마음속. 인샤 إن شاء الله 아, 저뭐래고저 혼자. 저 혼자. 저혼 호스텔 자 <쳐. 웃음> <내가 호스텔 쳐. 웃음> <laughs> 어. <laughs>